윤호?
역시 너는 다르구나.
이미 알고 있었군요.
예언되지 않은 죽음으로 그 너머 승리를 얻은 거야. 어렵지 않지? 지금 나는 달빛이 남긴 달무리야. 미안해. 나 실은 조금 무서웠어. 잊혀지는 게. 생각났어. 저긴 시작의 장소이면서 모든 게 끝나는 곳이야. 나 괜찮아. 도망쳐. 저기. 운명은 예언자에게 자신을 열어주고 그 안내에 따라 끝에 닿기를 반복해서 결말을 예견하지. 떨어진 목, 목맨 통곡. 그녀는 영웅의 왕을 보지 못했어. 변수가 많아져도 시야가 넓어져도 그녀는 영웅의 왕을 보지 못했어. 의심할 여지는 조금도 없어. 그녀는 영웅의 왕을 보지 못했어. 예언은 정확했지만 그녀는 그 정확함을 싫어했어. 그녀의 성공은 일곱 언덕의 실패였으니까. 실패, 그 적지에서 계속 실패, 실패, 실패.
어느 날 운명이 우리에게 멸망만을 제시한다면, 우리가 운명의 마음에 따라야 한다면,
그때가 되면 예언자란 뭘까?
일곱 언덕은 이제 없어. 모든 것이 사라졌지. 모두가 죽었다고 했던 그녀만이 살아있었어. 이번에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왜 난 널 보면서 받아들이고 완성할 수밖에 없는 걸까? 아니, 결말을 피할 수 없다 해도 나에게는 여전히 거부할 권리가 있어. 월장석 금빛까지도 다 자랐어. 이제 누구에게도 난 인도받지 않을 거야. 내 화살이 닿는 곳이 과녁의 중심이니까!
말했죠? 그 결말을 제가 바꾸겠다고.